안녕하세요. 오늘은 마포 한강변에 위치한 서강GS 아파트 538세대가 리모델링 추진 중이라고 해서 사업에 대한 부동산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아파트 리모델링 조합은 최근 24년 4월에 총회가 있었고 리모델링을 위한 진행을 계속하고 있다고 합니다. 서강GS 아파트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1999년 입주 아파트로 소형 복도식과 중형도 복도식과 계단식 구조로 혼합되어 있습니다. 구축들의 문제는 538세대인데 주차 대수가 533세대로 주차장이 부족이 가장 큰 불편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커뮤니티 시설이 없는 단순한 아파트지만 갈리동에 어린이집이 있어 아이를 키우는데 세대가 편리하겠습니다. 편의시설은 가흥창역 도보 5분 거리 단지 앞에 중형마트 2개가 있고 병원, 약국, 브랜드 카페, 다수 학원들이 편리한 시설들이 다 있습니다. 한강 나가는 나들목도 있고 경의선 숲길도 도보로 10분이면 이용 가능하고요. 비교적 주거 환경 면에서 양호합니다. 교육 환경은 홍대, 서강대, 연대까지 유명 대학교를 도보로 이용 가능한 단지이며 가흥창역에서 대흥역도 한 구간으로 도보로 가도 될 정도로 가깝고 대흥역 유명 학원과 중고등학교 다니기 좋은 위치입니다. 쇼핑센터는 서강대교 건너 여의도 더 현대백화점과 신촌 현대백화점, 합정 이마트 등이 인접합니다. 의료시설은 인근 중대형 병원으로 도보로 갈 수 있고 세브란스 병원, 강북 삼성병원, 여의도 성모병원, 대형 병원들이 인접하고 신촌역 인근에 다양한 전문 병원들이 많은 지역이기도 합니다. 진행 중인 리모델링 주택사업으로 복도식이 계단식 구조로 변경되고 주차장 확보라던가 옵션 좋은 신축으로 변하면 역세권 아파트로서의 가격 상승을 볼 것입니다. 서강GS 아파트는 리모델링 사업의 가장 장점은 임대 아파트가 없다는 게 좋은 장점 중 하나입니다. 요즘 남산타운 아파트가 서울역 리모델링 사업이 진행 중인데 임대 아파트 2000세대만 잘라낼 수도 존치시킬 수도 없는 일이 생겼다고 합니다. 서울시에서 난감한 문제로 해결점을 찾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서강GS 아파트에는 임대 아파트가 없는 것이 좋은 조건의 리모델링 사업이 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재건축을 선택할 수도 있는데 왜 리모델링 사업을 하냐는 여론도 있으나 재건축이나 재개발은 요즘 용적률 올려주는 대신에 임대아파트로 기부채납이 필수가 된 지 오래되었습니다. 설사 역세권으로 준주거 지역으로 종상향을 받더라도 초과이익 환수에 임대아파트와 토지 기부채납 등으로 조합원들에게 불리한 조건들이 많아졌습니다. 한강 조망권도 없고 임대 아파트까지 있는 단지 구성은 아파트 선호도에 리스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요즘 실거래가를 보면 가격대가 중형 13억대인데 신축 중형은 18억에서 20억대로 실거래가가 5억에서 10억 차이를 보이는 현상을 극복하려면 신축에 대한 선호도가 높으니 리모델링 사업을 성공시켜 신축 아파트로 위치가 좋은 평지 역세권 아파트로서 가격이 상승되는 기대를 볼 수 있습니다.
리모델링으로 고급화로 일부만 보이게 되는 한강 조망권 아파트를 해결하기 위해 아이디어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강 조망권은 일부 103동과 104동 고층에서 잘 보이는데요. 103동과 104동 앞 부지에 한강 쪽으로 공사하기 위해 펜스를 쳐놓았습니다. 서울시가 지난 17일 도시계획위원회 2025 도시주거환경정비기본계획 변경안을 가결했기 때문에 특화 경관지구를 해제해 20층까지 건축할 수 있게 완화했다고 합니다. 만약에 앞 토지에 20층 높이의 건물이 지어진다 하면 한강 조망이 안 보일 수도 있는 세대수가 많아질 거라고 보입니다. 일부 103동 몇 세대만 한강이 보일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이럴 때 리모델링으로 한강 전망 잘 나오게 한강 쪽 동으로 반포 원베일리처럼 스카이 브릿지 시설을 만들어 전 세대가 한강 조망 이용 가능하게 할 수 있는 커뮤니티 시설을 만들면 아파트 브랜드 가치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용산 한강변 래미안 첼리투스 아파트는 동끼리 한강 보이게 연결시켜 놓았습니다. 요즘 많은 신축 아파트들 트렌드이기도 합니다. 또 한강 쪽에 별도동을 설치해 한강 조망권 아파트를 일반 분양해 분담금을 줄이는 방법도 고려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한강 조망권 아파트 분양가를 끌어올리면 한강 조망 안 보이는 아파트도 함께 가격대가 형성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주변 신축 아파트들의 특별한 공간들을 넣어 아파트 값에 반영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 건축비는 절대 안 떨어진다고 합니다. 90년대 아파트들은 분담금을 줄이기 위해 내부 옵션 없고 커뮤니티 시설 없고 지하 주차장 적게 파서 한 대 주차 기본이고 아파트 벽면에 대리석 안 붙이고 하는 평범한 아파트였습니다. 2002년 월드컵 때 1만 불 시대였고 현재는 3만 불 시대 이상을 살고 있는 사람들의 아파트를 보는 눈높이가 달라졌습니다. 시스템 천정 에어컨 설치로 층고 높아지면 그만큼 시멘트 철근 많이 들어가고 주차를 세대당 1.8대 이상 만들 공간을 위해 주차장 지하 5층에서 7층을 만드니 공사비가 많아지고 건축비가 반영되니 오르는 것입니다. 고급 조경, 수영장, 골프장, 영화관, 헬스장, 사우나실, 스카이브리지 등의 고급 커뮤니티 시설을 원하는 조합원들을 위해 시공사들이 제공하면서 건축비 분담금이 오르는 것을 받아들여야 할 시기입니다. 좋은 아파트 살고자 하면서 그만큼의 대가를 지불해야 합니다. 요즘 구축 105제곱미터는 13억에서 15억 거래가를 보일 때 신축은 18억에서 20억대 이상 갑니다. 5억에서 10억의 갭 차이를 보이는 것은 그것은 좋은 시설과 편리한 아파트의 가격이 반영되어 있는 것입니다. 거래도 잘 되는 신축으로 갈 것이냐 구축으로 그대로 있을 것이냐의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자본주의는 돈을 더 내야 쾌적한 아파트에서 살 수 있습니다. 한강과 붙어있는 서강GS 아파트 단지 앞에 서울시에서 한강변을 따라 많은 개발 계획들이 있습니다. 서울시 2040 도시계획에 서강대교 라인으로 개발 계획도 있습니다.
강변북로를 지하로 하고 공원을 만들 계획도 있고 24년 3월 강북개발과 24년 4월 서울시 수상 활성화 종합계획 발표에 뉴욕의 허드슨강, 영국의 템즈강처럼 개발한다고 합니다. 한강에 수상버스 노선이 생기고 한강변을 적극 개발해 서울 시민들의 유연한 여가생활을 할 수 있게 발표하고 있습니다. 가흥창역 서부선 경전철은 6호선 새절역부터 시작해서 2호선 신촌역, 6호선 가흥창역, 1호선, 9호선을 지나는 노량진역, 7호선 장승배기역, 서울대 2구역까지 환승역을 가진 핵심적인 노선으로 여의도 거치고 핵심 업무지구인 강남 노선까지 연결되는 만큼 가흥창 역세권 아파트 단지들이 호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인리 마포 세빛문화숲 공원의 당인리 문화창작발전소는 생태와 문화가 공존하고 역사와 젊은이들이 미래가 함께하는 도시공간이 될 것이며 홍대 레드거리를 연결해 공덕에서 홍대까지 경의선 숲길 2km 녹지가 한강 숲길로 이어지는 33만 인구가 사는 마포 발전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인접구 용산국제업무단지 15만 평 개발과 4차 산업 중심 아시안 실리콘밸리 육성으로 서울의 미래 신중심지 개발로 경제적 효과를 볼 수 있고 인접구인 마포가 그 특수를 볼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여의도의 제2 세종문화회관과 63빌딩 퐁피두 미술관이 2025년 개관하고 용산민족공원이 뉴욕의 센트럴파크 공원망한 녹지 공간이 있고 용산국제업무단지까지 도보나 자전거로 이용 가능한 마포는 한강변 주변에 많은 문화시설들이 들어오는 현상은 주거, 교육, 일자리까지 경제적인 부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교육, 교통, 일자리도 중요하지만 서울시 2040 도시계획을 보고 문화, 예술, 레저, 공원, 한강 등을 이용할 수 있는 거리에 있는지 아파트 구매 시 주거, 문화 환경도 중요한 조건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미래 세대들은 삶의 질 좋은 아파트를 구매 조건에 필수로 할 것입니다. 한강변 역세권 아파트 단지로 서강지에스 아파트가 리모델링 사업으로 신축이 된다 하면 평지의 역세권 위치로 한강변 개발과 함께 큰 혜택을 볼 것으로 보입니다. 감사합니다.